안녕 얘들아. <laughs> 카메라를 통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쑥스러운 것 같아. 근데 어느덧 ANK에 와서 훈련한 지 나도 4년째가 지나가고 있는데 항상 올 때마다 ANK는 좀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아. 특히 이 프로님도 그렇고 이 코치님이나 진 프로님 이제 한국에 계시지만 모든 프로님들이 다른 어떤 아카데미보다도 정말 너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르쳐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너희 부모님도 그렇고 너희도 굉장히 사랑받는 가운데 운동하고 있는 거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 그러니까 항상 주어진 조건에 감사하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또 골프를 잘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즐기면서 자기 삶을 어떤 게 필요한지 생각하면서 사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연습도 열심히 하고 또 호주 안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즐기고, 또 특히 인간관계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ANK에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사랑하면서 도와주면서 훌륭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서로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어. ANK 화이팅!